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트럼프는 모든 철강, 알루미늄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 한국 직격탄, 이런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 문화일보 황혜진 기자의 기사입니다. 멕시코만 아니라 아메리카만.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구일 미국 프로풋볼 결승전인 슈퍼볼이 열리는 뉴올리언스로 향하는 전용기 안에서 멕시코만을 아메리카만으로 개명하는 선언문에 서명한 뒤 취재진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십일 미국으로 수입되는 모든 철강과 알루미늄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국 수입 철강 중에서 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한국, 한국의 타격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또 상호 관세는 오는 십일월 십일일, 십이일에 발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구일 미국 프로풋볼 결승전인 슈퍼볼이 열리는 뉴올리언스로 이동하는 전용기 안에서 취재진에게 미국으로 들어오는 어느 철강이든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알루미늄에 대한 질문에 알루미늄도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이와 관련 캐롤라인 레빗 백악관 대변인은 새로 발표하는 관세는 철강과 알루미늄에 대한 기존 관세에 추가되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철강과 알루미늄 대미 수출 비중이 큰 캐나다, 브라질, 멕시코, 한국 등의 상당한 타격이 예상된다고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첫 임기 때 무역확장법 이백삼십이 조를 적용해서 철강에 이십오 퍼센트, 알루미늄에는 십 퍼센트 관세를 각각 부과한 바가 있습니다. 한국은 미국과 협상을 통해 현재 철강 이백육십삼만 톤까지는 무관세 수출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또 십일일이나 십이일에 상호 관세를 발표해 즉시 발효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들이 우리한테 관세를 청구하면 우리도 그들에게 청구할 것이라고 하면서 거의 즉시 부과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 모든 국가에 상호 관세를 부과하느냐는 질문에 모두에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것이라고 하면서 미국을 이용하는 국가들에 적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중국은 십일 영 시 일 분을 기해서 백사십억 달러 규모, 한화로 이십조 삼천오백삼십이억 원의 산 제품에 대한 보복관세 부과를 시작했습니다. 미국산 석탄 엘엔지에는 십오 퍼센트, 원유, 농기계, 대형차, 픽업 트럭 등에는 십 퍼센트 관세가 부과됩니다. 따라서 외신은 무역전쟁 이 라운드가 본격화되었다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